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봄 그 채소 중에서 또 빠져 먹으면은 이제 서운할 만한 거 있죠. 그게 이제 봄 알타리 이 무인데요. 봄 알타리 무가 지금 파종 시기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파종 시기는 봄 알타리 무는 이제 4월 상순에서 4월 중순 요때 이제 많이 파종을 하죠. 자, 저희는 이제 초롱 플러스 이제 얘를 이제 파종하는데요. 파종 시기는 4월 상순에서 중순, 이제 수확 시기는 5월 하순에서 6월 상순. 그래서 이제 이걸 파종하고서 얘는 약 50일에서 60일이면은 이렇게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고 이제 이 파종하기 전에, 자, 이랑은 이제 약 이렇게 보면은 그 이랑을 70에서 약 90cm, 저희는 한 90cm 이렇게 넓게 했어요. 90cm 정도로 이렇게 넓게 하고, 그 다음에 이랑 높이는 약 20에서 25cm 이렇게 높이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파종은 뭐 흩어뿌림도 되고, 이 전뿌림도 되고, 이 줄뿌림도 되고 그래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줄뿌림을 선호를 해요. 줄뿌림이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줄뿌림을 주로 많이 하는데요. 이렇게 줄을 이렇게 살살 그어놨죠. 그래서 줄 간격은 약 20cm에서 23cm 정도, 저 정도가 무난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앗 놓는 것은, 씨앗은 제가 보면은 이제 듬성듬성하게 놓아진 것 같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한 4, 5cm 정도 돼요. 4, 5cm에 이제 하나씩 이렇게 놨어요. 그래서 이제 얘들이 본잎이 이제 한 서너 장 이렇게 나왔을 때에 이제 이렇게 솎아주기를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하고 이제 씨앗을 이렇게 놓고 이제 이 흙을 덮는 것은 약 1에서 1.5cm 이렇게 두께로 덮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고 이제 이 물을 이제 흐부견이 이제 주시면은 이제 씨앗이 발아가 이제 잘 되죠. 그 덧붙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이제 비 온 다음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흙이 보슬보슬하게 되죠. 비가 오고 나온 다음에는 이때 이제 파종을 하시던가, 아니면은 이제 비가 안 온다 하더라도 이제 그 이렇게 파종하기 전에 물을 한번 이렇게 물 조르기로 이렇게 물을 한번 주고, 다음날 이렇게 고를 이렇게 탁 타가지고서 씨앗을 놓으면은 씨앗이 아주 얘들이 딱 놓는 순간에 벌써 <laughs> 좋아라는 것 같아요. 딱 아주 촉촉하니 아주 알아가 아주 잘 될 느낌이 이렇게 드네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요령이거든요. 파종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물을 비가 오긴 후에 하던가 아니면 먼저 물을 이렇게 주고 그 다음날 이렇게 파종을 하던가 이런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파종하고 이제 물을 한 번 더 주면은 얘가 흙하고 탁 밀착이 돼 가지고 싹이 아주 잘 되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또 이제 알타리무, 총각무죠. 요거 이제 파종하는 거, 봄 파종 시기 요거 말씀드렸고요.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